네, 이곳 보트 굉장히 근사한데요. 어떤 회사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저는 마린랜드라는 어, 한국의 어, 보트와 엔진을 수입하는 회사의 대표 김찬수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이제 일단 천구백칠십팔 년에 그 머큐리 엔진을 취급하는 회사로 시작을 하였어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도 어, 머큐리 엔진이 가장 이제 중요한 어, 저희 회사가 취급하는 제품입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것들이 이제 올해 나온 신형들 엔진인데요.
네.
음, 에, 머큐리 엔진은 이제 주로 저희가 어민들한테도 공급을 해가지고 어민들이 이제, 어, 양식장이라든가, 어, 낚시라든가 이런 용도로 쓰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레저 용도로도 이제, 어, 이런 이제 수입 보트들에 장착을 해가지고, 음, 고객들이 이제 바다나 강이나 호수에서 즐기는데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특별히 저희가 뭐 앞으로의 계획이 따로 있다기보다는, 어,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어, 꾸준하게 저희가 이제 고객들에게 어, 좋은 제품을 기술적으로 잘 지원하는 게 저희 일이고요.
네. 네. 네.
최근에는 어, 캠핑 쪽 제품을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쪽으로 조금 사업을 확장하고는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이 해양 레저뿐 아니라 어, 캠핑까지도 진출하신다고 하니까 더욱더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